안녕하십니까. 목포해상케이블카 정인채입니다. 소중한 사람의 목숨을 살리기 위해 날아다니는 응급실 닥터헬기. 그런 닥터헬기의 소음은 풍선이 터지는 소리 정도랍니다. 소음이라고 생각하기보다 내 가족, 내 지인을 살리는 소리라고 생각해 주시면 어떻습니까? 여러분들의 이해와 배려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꿉니다. 닥터헬기 소리는 생명입니다. 끝으로 항상 생명을 위해 애써주시는 의료진들께 존경과 감사를 표합니다. 제가 다음으로 지목할 분들은 사이버테크주 조선희님, 아름드리 수약국 대표 약사 이정순님입니다. 감사합니다.